세무 2급 교재는 270페이지부터 272페이지까지 나와 있는 문제이고요. 여기도 공교롭게도 문제는 11번까지 있네요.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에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여러분 이런 문제는 급수의 차이가 없어요. 자, 공급하는 자의 등록번호, 성명 또는 명칭. 자, 공급받는 자의 업태 종목. 자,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 세금계산서의 작성 연월일. 여러분 공급받는 자는요, 누구만 정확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공급받는 자는 등록 번호만 정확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업태나 종목이라든지 또는 뭐 주소, 그리고 또는 품목, 뭐 이런 부분들은 모두 다 임의기재사항이었죠, 여러분. 그래서 답은 2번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 수수와 관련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묻습니다. 자, 원칙적으로 세금계산서는 각 사업장별로 수치 발급하는 게 원칙이죠, 여러분. 사업자 등록을 사업장별로 각각 하시고 세금계산서 발급과 수치도 각각 하시고 부가가치세 신고와 납부도 각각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면 1번은 문제 없는 얘기죠, 여러분. 네, 그래서 맞고요. 자, 사업자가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더라도 그 세금계산서에 무슨 날짜 발급 1로부터 7일 이내에 대가를 지급받은 경우에는 적법하게 세금계산서를 교부한 것으로 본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대가의 일부나 전부를 바꿔주거나 또는 내가 세금계산서를 발급은 하였다. 그런데 돈이 아직 안 들어왔다면 며칠 이내? 7일 이내. 근데 거기에 또 예외가 있었죠, 여러분. 7일 말고도 또 다른 예외가 뭐였었냐면 우리 30일 이내. 대신에 이게 무슨 부분이요? 반드시 우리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의 계약서나 약정서에 그런 내용들이 다 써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청구의 시기와 우리 대금이 입금되는 시기가 며칠이다라는 글씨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대금이 들어오는 시기가 30일 이내이면 괜찮다. 또는 뭐 최대 무슨 부분 과세기간이 끝나는 기간으로 들어오는 것도 있었죠. 그래서 예외 조항이 조금 많았었습니다. 자, 2번 맞는 얘기고요. 세 번째, 자, 당초 공급한 재화가 환입된 경우에는 당초 공급한 날을 작성일자에 기재하고 당해 금액의 부의 표시를 하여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환입은 반품이죠, 여러분. 그러면 반품에 의한 재화가 환입이 되면 당초 공급한 날을 작성일자로 하는 게 아니라 환입한 날이죠, 여러분. 그죠? 그래서 환입한 날을 작성일자에 기재하고 그리고 부로 표시하는 건 맞아요. 그리고 이 부분에 뭘 써달라고 했었나요? 여러분, 비고란에 반드시 써야 되는 필요 기재사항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비고란에 당초 무엇을 써달라? 작성 연월일을 써달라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수정세금계산서 쪽에서 배웠던 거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 옳지 않은 건 3번이 잘못됐네요. 자, 사업의 포괄 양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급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여러분. 우리 포괄적 양수도는 무엇으로 보지 않는다? 우리 공급으로 본다, 보지 않는다? 보지 않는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죠? 공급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세거래를 보지 않는데 세금계산서가 발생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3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다음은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의 발급에 관한 사항이고요. 적절하게 교부하지 않은 거세 개수는 몇 개이냐 라고 얘기하네요. 자, A. 공급시기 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발급일로부터 7일 이내 대가를 지급받았다. 우리 선발행 세금계산서 대가 7일 이내 받으시면 문제 없는 거죠. 네, 이 부분은 적법입니다. 자, 단기 할부 판매에 관하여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마다 각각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자, 여러분, 우리 지금 요 대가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라는 부분으로 들어온 부분에 내용을 쓴다라면 단기 할부가 아니라 장기 할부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 할부로 판매를 했거나 또는 완성도 기준으로 공급을 했거나 또는 중간 지급 조건부로 우리 거래를 했었다라면 우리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마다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셔야 되고 그 금액으로 정리하시면 되죠. 과세표준 또 그렇게 넘어가잖아요. 자, 그럼 단기 할부는 언제로 가야 되느냐? 여러분, 단기 할부는 언제이다? 인도식이죠. 네, 인도 시점이에요, 여러분. 인도 시점. 그러면 B는 적법이 아니네요. 잘못됐네요.
자, C. 반복적 거래처에 있어서 월 합계 금액을 공급가액으로 하고 매월 말일자를 공급일자로 하여 다음 달 말일까지 세금계산서를 발급한다. 여러분, 다수의 거래가 있으면 월합계 세금계산서 발급들을 많이 하고 있다. 사실 현실은 한 건도 월합계로 많이 해요. 자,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그렇게 했다라고 했는데 문제는 그 세금계산서를 다음 달 말일까지 발급하는 게 아니라 다음 달 10일이죠. 네, 다음 달 10일 이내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10일까지 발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올바르지 않네요. 자, 네 번째 디귿, D인가요? 네, 영문 알파벳 D. 자, 이미 공급한 재화가 환입된 경우에는 환입된 날을 공급일자로 하고 비고란에 당초 세금계산서 작성일자를 부기하여 발급한다. 우리 바로 직전에 풀었던 문제 환입 얘기 있었는데 잘못된 거 수정해드렸죠? 그러면 맞는 얘기죠, 여러분? 네, 적법한 수정세금계산서입니다. 자, 수정세금계산서도 수정사유의 요건에 적법하지 못하면 여러분 그 인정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절대값으로 가산세 모두 다 징수해버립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법의 요건 기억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적법하지 않은 건 지금 나와져 있는 부분 중에 누구요? B하고 C. 그럼 몇 개예요? 두 개. 네, 그래서 답은 2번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와 관련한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이라고 합니다. 자, 소매업을 영위하는 자가 영수증을 발급할 경우 상대방이 세금계산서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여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세금계산서가 아니라 영수증을 발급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라는 걸 배우고 들어왔어요, 여러분. 그러면 소매업자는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업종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영수증 발급하는 게 맞죠. 그런데 상대방이 사업자 등록증을 제시하고 세금계산서를 요구하면 우리 세금계산서 발급하셔야 된다고 했죠. 여기에 사업자라는 표현이 없어도 여러분 세금계산서를 요구한다는 건 그들이 사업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가서 세금계산서 요구하면 안 줘요, 여러분. 그렇죠? 당연한 얘기잖아요. 만약에 제가 주민등록증을 보여주고 해달라고 하면 왜 달라고 하냐고 물어보겠죠. 그래서 아, 저 사업자 등록 낼 예정이에요 라는 얘기를 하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주민등록번호로 기재된 세금계산서를 줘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일반적인 거래에서는 주민번호로 기재된 세금계산서 발급을 잘 안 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사업자 표현이 없어도 맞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1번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두 번째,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거래건당 공급대가, 그럼 공급대가는 무슨 표현이다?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인 공급대가를 기준으로 10만 원 이상을 발행 대상으로 하죠.
그래서 제가 10만 원 안 되는 금액은 사실상 발행할 수 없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자, 수탁자가 재화를 인도하는 경우에는 수탁자 명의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고 비고란에 위탁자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부기한다. 여러분, 우리 위탁 판매는 누가 실제 물건을 파는 사람으로 봐야 돼요. 위탁자죠, 여러분. 수탁자는 위탁자의 업무를 대행해 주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 수탁자는 위탁자한테 수수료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그 수수료에 대한 부분에 청구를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서 위탁자한테 주시는 거고, 그리고 수탁자가 물건을 팔면 위탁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게 맞겠죠. 다만 수탁자한테 위탁자의 세금계산서 발급을 무엇할 수 있다? 맡길 수 있다, 위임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탁자 명의가 아니라 위탁자 명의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탁자 명의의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는 있어요. 맡긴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잘못된 표현, 답은 3번이네요. 자, 공급가액의 증감 사유가 발생하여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 증감 사유가 발생한 날을 작성일자로 하여 세금계산서 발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급가액 증감 사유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의 내용 중에 하나가 매출 할인이에요, 여러분. 매출 할인도 증감사유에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증감이니까 여러분 증가하거나 감소잖아요. 감소 사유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3번. 자, 5번 문제 넘어갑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 일반과세 사업자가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는 경우는, 자, 부동산, 점포, 임대사업자가 임대보증금만을 받고 점포를 임대한 경우. 여러분, 지금 문제 말고요. 이전에 챕터 쪽 끝났을 때 문제 푸는 것 중에 제가 어떤 말씀 드렸었냐면, 우리가 보증금이라는 걸 주었다. 그런데 반환의 성격을 갖고 있는 돈들은 세금 계산서 발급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과세거래를 안 본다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임대보증금, 임차보증금에 얘기하는 보증금 또는 영업보증금. 근데 이 부분은 일정한 기간이 끝나면 누구한테 보증금을 넣었던 사람한테 다시 돌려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과세거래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반환 조건부가 없는 건 과세거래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왜 회원권을 샀다 라고 했는데, 샀다? 그러면 여러분 그 부분은 지금 현재 내 것처럼 쓰는 거고, 그 회원권을 구입하는데 지불했던 돈을 내가 일정 기간 뒤에 다시 돌려받지 않으면 그건 과세거래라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넣었던 돈을 다시 돌려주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1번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다 없다? 없는 거 여러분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임대사업자는 임대료 부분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죠. 임대료 부분.
자, 사업자가 생산한 과세 대상 재화를 거래처에 선물로 기증하였다. 이거는 간주공급이죠, 여러분. 사업상 증여에 해당되는 간주공급입니다. 간주공급은 세금계산서 발급의 의무를 면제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발급하지 않습니다. 자, 사업자가 생산한 과세 대상 재화를 종업원의 개인 용도로 사용한 경우, 자, 이건 개인적 공급에 해당되는 간주공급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세금계산서 발급 안 하죠. 자, 네 번째, 사업자가 구매 확인서에 의하여 수출 대행사의 과세 대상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 여러분 구매 확인서 내국신용장 거래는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전자세금계산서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전자세금계산서는 원칙적으로 발급일의 다음 날까지 국세청에 전송하여야 한다. 맞죠? 네, 다음 날까지. 발급일의 다음 날입니다. 자, 국세청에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는 출력하여 별도 보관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보관 의무가 없다고 했죠, 여러분. 자, 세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대상 사업자가 적법한 발급기간 내에 전자세금계산서 대신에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공급가액의 1%의 가산세가 적용된다. 우리는 아직 가산세를 배우진 않았는데요, 여러분. 네, 1%의 가산세 적용하는 게 맞아요. 자, 제가 이제 전산회계 1급 쪽에 있는 문제 풀어드릴 때 우리가 뭐 지연 발급이면 1%, 미발급이면 2% 뭐 이런 얘기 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되는 사람이 세금계산서를 전자로 발급 안 했다. 그럼 미발급으로 봐요. 그러면 미발급에 해당이 되면 2%의 가산세를 적용해야 됩니다. 근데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을 해야 되는 사업자가 발급하는 기간을 어기지는 않았고요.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부득이한 이유가 있어서 나는 전자발급은 하지 못했다. 대신에 상대편한테 무엇은 주었다? 종이로 발급된, 소위해서 수기 발행인 거죠. 종이, 세금, 계산서는 발급해서 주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만 위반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미발급에 있는 부분에 예외 적용을 줘요. 그래서 이 경우는 미발급의 의미는 맞지만 전자만 위반했다라고 봐서 몇 퍼센트? 1%의 가산세를 적용합니다. 인하해 준 거죠, 여러분. 원래요, 종이로 발급하든 아예 발급을 안 하든 그러면 무조건 2%였었어요. 근데 그거를 인하해 줬어요, 여러분. 그래서 두 개가 구분이 됩니다. 그 부분을 낸 부분. 그래서 3번은 맞습니다. 자, 4번. 당해 연도의 사업장별 재화와 용역의 공급가액의 합계액이 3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는 반드시 전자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여야 한다. 4번이 잘못됐네요, 여러분. 자, 글씨 찾기 하셔야 되는 거네요. 당해 연도가 아니라 사업장별의 공급가액 합계액은 무슨 부분? 여러분 직전 연도죠. 네, 직전 연도의 금액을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2021년도는 2020년도 걸 가지고 1년 동안 적용하고 2022년도는 2021년도 거를 가지고 기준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직전 연도라고 글씨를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일곱 번째. 다음은 세금계산서의 작성과 발급과 전송에 관한 사항이고요. 설명이 잘못된 것은 이라고 묻네요, 여러분. 자, 2021년 1월 15일을 작성 일자로 하여 발급한 작성 일자로 한 세금계산서를 2월 15일에 발급한 경우 매출자에게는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가 적용된다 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럼 이건 무슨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전 일자는 안 쓸게요. 자, 작성 일자는 1월 15일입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 우리가 발급은 언제까지 끝냈어야 됐을까요? 발급의 기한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실제 다음 달 10일까지 끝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다음 달 10일이면 2월 10일까지 끝내야 정상이에요. 적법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 사람은 발급을 언제 했다? 2월 15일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법을 무엇하였다? 위반하였다라는 게 되죠. 자, 그러면 국가가 가만히 있겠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되면 너 세금계산서 잘못 발급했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한다? 지연 발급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출자, 공급자한테는 무슨 부분? 세금계산서를 늦게 발급했으니 지연 발급 가산세를 내라. 자, 근데 여러분 전자는요, 페널티가 공급자만 붙지 않고요, 공급받는 자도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지연 발급된 세금계산서가 나오게 되면 이 세금계산서를 받는 사람, 공급받는 자는 무슨 가산세가 있다? 지연 수취가산세가 같이 나와집니다. 지연 수취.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공급자는 지연 발급, 공급 받는 자는 지연 수취가산세가 나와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
자, 두 번째, 2021년 1월 15일을 작성일자로 한 세금계산서를 2월 15일에 발급받은 경우, 바로 있네요, 여러분. 매입자에게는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가 적용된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지연, 수취, 가산세라는 게 들어온다. 자, 세 번째, 2021년 1월 15일을 작성일자로 한 세금계산서를 7월 15일에 발급한 경우 매출자에게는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가 적용된다. 자, 여러분 지금 이건 무슨 얘기예요? 작성한 날짜는 위처럼 똑같이 작성의 날짜는 1월 15일입니다. 근데 내가 정상적으로 발급해야 되는 건 다음 달 10일인데 이들은 언제까지 발급했다? 7월 15일까지 발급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위반이라는 건 벌써 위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당연히 위반이란 부분이 들어오겠죠, 여러분. 그러면 이 부분의 가산세는 무슨 가산세가 나올 거냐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 부분은 지연 발급에 대한 가산세가 나옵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지연 발급은 언제까지 가능한 거냐? 늦게 발급했다라는 부분은 여러분 우리 과세기간 종료 1을 기준으로요. 우리 언제까지? 다음 달 25일까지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확정신고 기한까지예요. 그래서 지연 발급이라는 가산세는 내가 1기에 공급한 거다. 그럼 1기 확정신고 기한까지 기한 내 발급이 되면 지연 발급이에요. 그런데 그럼 여러분 기한 내이면 1기 같은 경우는 7월 25일이겠네요. 자, 2기 같은 경우는 언제일까요? 2년 1월 25일이 되겠네요. 이때까지는 지연이에요. 근데 기한 내에 발급을 못했다. 그럼 기한 후 발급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7월 25일, 1월 25일 이후에 발급을 하였다. 자, 그 후에 발급하였다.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 미발급이에요. 또는 나는 7월 25일, 1월 25일까지 발급을 안 했다. 또는 이후에 발급했다. 그러면 미발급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3번에 매출자에게는 세금계산서 가산세 적용되는 건 당연하겠죠. 여러분 1번에서 가산세가 적용이 됐는데 이게 적용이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런데 가산세 이름은 지연발급 가산세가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네 번째, 2021년 1월 15일을 작성일자로 한 세금계산서를 7월 15일에 발급받은 경우 매입자에게는 매입세액이 공제되지 않는다. 그럼 제가 아까 지연 발급을 한 부분에 세금계산서를 무엇하는 사람, 수취해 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공급받는 자가 수취자잖아요. 그러면 그 수취자는 무슨 가산세가 나온다? 지연 수취 가산세가 나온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똑같이 지연 수취 가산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국가가 선심을 쓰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지연 수취 가산세 너 0.5% 내고, 지연 수취 가산세는 지연 발급 가산세보다 여러분 가산세 인하시켜줬어요. 똑같았었거든요. 똑같이 1%였었는데 매입자한테는 조금 깎아줬어요. 그래서 0.5%예요. 그래서 0.5%의 가산세를 적용하고 있는데 그 0.5% 가산세를 적용하고 있는 이 지연 수취에 무슨 부분에 선심을 쓰고 있냐면 대신에 매입세 공제는 해줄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매입세 공제가 무엇하다? 가능하다예요. 그러면 여기 공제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잘못됐죠, 여러분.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연 발급된 건 공제가 가능하고요. 미발급된 행위에 해당되는 걸 받아오면 공제가 안 돼요. 대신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제를 못 받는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다가 가산세까지 적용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제가 안 된 부분에 대해서는 무엇하겠다? 가산세 적용은 안 해요. 근데 이렇게 발급받는 자, 수취자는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뒤에 가서 가산세란 부분을 배우실 때 반드시 구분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시험에서는 이런 걸 내겠죠. 지연 발급, 지연 수취, 미발급 뭐 이랬을 때 어떤 식의 가산세가 나와지는지 매출자, 매입자 다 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부분. 이거는 사실상 여러분들 배우지 않으신 부분이에요. 근데 이게 세금계산서 발급 쪽에 관련된 부분이 뒤에 가산세랑 연결된 부분을 지금 이렇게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여드렸고요. 답은 4번입니다. 자, 여덟 번째 문제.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수정세금계산서 발급 사유가 아닌 것은, 자, 필요적 기재사항이 착오로 잘못 기재되어 경정할 것을 미리 알고 있는 경우, 여러분 경정할 것을 결정할 것을 세무조사 통지를 받았다. 자, 그러면 수정은 아예 인정이 안 된다고 했어요. 답은 1번이네요. 자, 착오로 전자세금계산서를 이중으로 발급한 경우, 면세 등 발급 대상이 아닌 거래 등에 대해서 발급한 경우, 계약의 해지 또는 해제 등에 따라 공급가액이 우리 계약의 해지라든지 해제에 따라서 우리 세금계산서 수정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번엔 해지고요. 그래서 해지 등에 따라 공급가액에 추가 또는 차감되는 금액이 발생한 경우, 이 경우들은 수정세금계산서 발급할 수 있다. 그래서 답은 1번. 자, 아홉 번째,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수정세금계산서 작성 일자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당초 공급한 재화가 환입된 경우는 재화가 환입된 날이 작성 일자가 맞죠, 여러분? 환입된 날. 자, 두 번째, 재화를 공급한 후에 공급시기에 속하는 과세기간 종료 후 25일 이내에 내국신용장이 개설된 경우는 어떻게 한다? 당초 세금계산서 작성 일자로 우리는 세금계산서 발급해야 되죠. 그래서 과세로 발급했던 거 마이너스 과세해 주시고요. 우리 무엇한다? 플러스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거죠. 그래서 두 건을 발급해야 된다. 자, 세 번째, 계약이 해지 등에 따라 공급가액에 증감액이 발생한 경우 증감 사유가 발생한 날로 간다. 그렇죠. 네, 우리 감소하거나 증가한 사유가 발생한 날을 작성 일자로 쓰시고요. 비고란에 당초 작성일을 기재하는 거죠. 자, 네 번째, 계약의 해지로 재화가 공급되지 않는 경우 당초 세금계산 작성일. 자, 이거는 과거법이라고 했죠, 여러분. 네, 법이 과거에는 당초로 얘기했었다. 해지든 해지든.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한다고 했죠, 여러분. 수정신고가 자꾸 많아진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3번으로 법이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답은 4번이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째 문제 볼게요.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 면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묻습니다. 자, 국외에서 제공하는 용역. 여러분, 지금 저의 거래처가 국외에 있어요. 저는 한국에 있지만 당연히 그럼 세금계산서 발급 못하죠. 자, 항공기의 외국 항행 용역 못하고요. 자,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할 수 없다. 자, 내국신용장에 의하여 또는 구매 확인서에 의하여 공급하는 수출 대상 재화 또는 용역에 대한 부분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반드시 발급을 해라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제가 왜 4번부터 거꾸로 올라왔는지는 아시겠죠? 네, 답이 바로 있어서요. 거꾸로 올라왔습니다. 자, 마지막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에 열거한 것 중에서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 교부 의무가 면제되지 않는 것은, 자, 수출 대행 수수료를 지급받는 경우, 이것도 답이 1번이네요, 여러분. 자, 수출 대행 수수료는 무슨 의미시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출을 한다 그럼 내가 수출을 해도 돼요. 그런데 제가 수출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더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출을 하려면 사업자 등록증만 있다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시고요. 무역업이라는 부분이 사업자 등록증에 업태 종목이 등록이 되려면 지금 이분은 무역업 등록증이 있어야 돼요. 그럼 한국무역협회라는 데 가서 무역업 등록증을 등록하고 등록증이 페이퍼로 출력이 되겠죠? 그럼 그 등록증을 가지고 무역업을 등록을 하는 거거든요. 소위 쉽게 생각하시면 원래 그런 식으로 움직여져요. 그러면 이 무역업 등록증이 있어야 내가 세관에 나 1번 이런 물건 내보냅니다 라고 신고도 하고, 그리고 세관을 통해서 물건이 통관이 돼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쉽게 생각하시면. 근데 무역업 등록증이 없으면 통관 자체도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없더라. 난 지금 벌써 오더를 성사시켰는데 그러면 일단 내보낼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찾아야죠, 여러분. 그럼 그들한테 대행수수료를 지급해요. 또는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쿼터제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 쿼터의 의미가 뭐냐면 일정한 양만큼만 우리나라는 수입하겠다 라는 부분. 자국 사업을 죽여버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정 부분 자국 사업을 보호해야 되니까 무제한으로 수입하는 게 아니라 일정 양까지만 수입을 허용하는 그런 걸 쿼터제라고 하거든요. 예전에는 정말 많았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수출을 정말 많이 하는 나라인데 그 쿼터가 없어서 쿼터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돈을 지불하고 사기도 하고요. 그걸 갖고 있는 사람한테 넘겨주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보니까 실제 본인이 직접 수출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계약은 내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가능한 사람한테 일을 맡깁니다. 그럼 그 사람은 절대 공짜로 안 하죠, 여러분. 우리 위탁 판매도 뭐예요? 수탁자한테 내가 판매 수수료 줘야 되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 부분은 과세거래예요, 여러분. 과세. 그리고 이건 영세율 적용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과세거래에 해당이 되고요. 영세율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과세거래이고 반드시 과세에 해당되는 세금 계산서를 무엇해야 된다? 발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고요. 자, 자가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에 의한 재화의 공급. 자, 이 부분을 우리는 부가세에서는 간주공급에 해당되는 재화의 공급이죠. 세금계산서 발급 안 한다고 했습니다. 자, 국내에 주재하는 외국 정부기관 등에 공급하는 재화의 공급. 자, 이 부분도 영세율 쪽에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도 세금계산서 발급하지 않습니다. 자, 욕탕과 미용업자가 공급하는 용역의 공급. 이 부분은 영수증조차도 발급을 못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카드 결제하고 막 하다 보니까 영수증을 받아오곤 있지만 이들은 세금계산서 발급을 아예 면제시켜준 사람이에요. 거기에 영수증도 사실 큰 의미가 없고요. 자, 그래서 2번부터 4번까지는 세금계산서 발급에 대한 부분이 면제되어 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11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산세무 2급에 나와져 있는 단원평가도 마무리를 했습니다.